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마음이 편하게 하기 위해서 뭐 일목균형이나 볼린저 밴드를 띄워서 사용을 하는데 잘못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 선행 span 1, 선행 span 2, 신의 영역이죠. 어떻게 인간이 그걸 맞춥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이 순간 이거는 다 걷어내십시오. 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명입니다. 여러분들 공부들 많이 하고 계시나요? 자, 오늘 또 새로운 공부를 한번 시작해 봐야죠. 그죠? 자, 공부는 게을리 하시면 안 됩니다. 부지런한 사람이 반드시 파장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오늘 또 신나게 한번 공부 한번 시작해 보시자고요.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 지속적인 손실을 보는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그 예 중에 두 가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요. 자, 어떻게 하면 이렇게 지속적인 손실을 해결할 수 있는지 그 솔루션을 함께 말씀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공부 한번 해봅시다. 지금 보시다시피 그죠? 단순한 기법 보조 지표에 대한 맹신, 이게 여러분들이 지속적인 손실을 보는 이유 중에 하나겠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좋아하시는 이제 보조 지표 중에 하나죠. 볼린저 밴드. 자, 너무나도 완벽하죠. 왜냐하면 95.4%가 가격들이 이 볼린저 밴드 안에서 다 움직인다. 아, 너무나도 퍼펙트한 기법이죠. 너무 좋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6%에 대한 것은 어떻게 우리가 책임질 거냐에서 우리가 답을 좀 구해야 돼요. 자, 일단 이 가다 보면은 상한선을 일단 터치하고 내려온다는 기본적 이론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제 볼린저 밴드 하나만 가지고 또 매매하기는 조금 우리가 좀 두려움이 있죠. 그래서 보조지표 밑에 보시다시피 뭐 stochastic, 뭐 RSI 여러 가지를 많이 사용을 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4.6%의 함정이 있어요. 상한선을 맞고 중심선까지 내려, 여기는 공식이 성립이 돼요. 자, 근데 또 이제 우리가 매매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이런 구간들에서 또 한번 내려오겠지 하다가 횡보하다가 one-way가 털려버리는 상황들을 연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특히 one-way 때 이 볼린저 밴드를 잘못 사용하시다 보면 손절 안 풀고 기도 매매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말이에요. 이런 문제점이 첫 번째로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밑에 보시면 우리가 볼린저 밴드 밑에 보조지표, 여기 stochastic이죠. 그죠? 자, 과매수 구간이에요. 그럼 이제 내려와야죠. 정상이죠. 여기 또 상한선이 어떻습니까? 터치라고 중심선으로 올 것 같은데 여전히 안 오고 횡보해서 다시 한번 또 올라가는 이런 또 두 번째 아픔을 맞이한다는 얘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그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자, 여러분은 보조지표는 보조지표일 뿐이라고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드릴게요. 볼린저 밴드도 보조지표고요. 자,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잘된 차트 하나 딱 띄워놓고 수익이 100% 나는 거, 그건 다 나죠. 근데 실질적으로 리얼 매매를 딱 하고 그걸 공부를 해보면 이게 안 맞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아주 괴롭죠. 이거 왜 자꾸 안 맞지? 그 원인을 모르고 어떻게든 거기서 찾으려고 해요. 손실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런 단순한 기법, 보조지표 맹신하지 마시고 보조지표를 일단은 조금 우리가 깊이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다. 그런 차원에서 볼린저 밴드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들어봤고요. 자, 근데 다음 페이지 한번 넘어가서 한번 더 보자고요. 자, 여러분들이 또 아주 좋아하는 거죠. 일목균형이죠. 너무 좋죠. 자, 이것도 환상적인 기법입니다. 자, 선행 span 1이 있고 선행 span 2가 있죠. 26일 앞서서 미래 가격, 50일 미래 가격. 아, 이거만큼 좋은 기법이 어디 있어요.
자, 그런데 자, 여기 캔들이 움직이는 이유 후단을 보고 우리가 매매를 하죠. 이게 결국 주객이 전도가 됐다는 얘기예요. 자, 일목균형표를 사용을 안 하고 이평선이나 캔들의 어떤 구조들, 거래량 그런 거를 미리 좀 안다면 굳이 이걸 볼 필요가 있을까요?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마음이 편하게 하기 위해서 뭐 일목균형이나 볼린저 밴드를 띄워서 사용을 하는데 잘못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 선행 span 1, 선행 span 2, 신의 영역이죠. 어떻게 인간이 그걸 맞춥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이 순간 이거는 다 걷어내십시오. 간단히 말씀드리면 최종적으로 자, 대부분의 모든 초보자분들 또 이렇게 파생인들이 단타 매매를 주로 많이 하죠. 자, 그러면 볼린저 밴드하고 일목균형은 주식에 적합한 기법이다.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롱 텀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어떤 기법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자, 뭐 어떻게 이 기법을 어떨 때 적재적소에 사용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잘못 사용을 하다 보니까 되게 지속적인 손절을 볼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는 이 순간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 다 던져 버리시고요. 아래 댓글 링크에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정말 이 기초적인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 그거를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자세하게 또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솔루션이 나와야 되겠죠. 솔루션 한번 마지막 페이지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지표가 기본이고요. 정석입니다. 제가 강조드리는 메인 지표는 뭐라고 그랬죠? 캔들, 이동평균선, 거래량이에요. 그 다음에 굳이 하나 넣자면 MACD oscillator라는 얘기예요. 자, 깔끔하잖아요. 여러분 딱 보실 때. 정확히 올라가고 내려가야 어떤 위치가 나오죠. 아까처럼 볼린저 밴드라든지 일목균형표를 사용을 하다 보면 거기에 너무 맹신하다 보면 내가 들어갈 타이밍을 놓쳐버리거나 늦게 들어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는 말이에요. 자, 볼게요. 자, 일단은 매수 똑같죠. 교차점에서 매수 시그널 나와줬고요. 골든 크로스 양봉, 데드 크로스는 반대잖아요. 매도, 데드 크로스, 음봉, 그 다음에 교차점, 거래량 터져주고 있고, 세 번째도 똑같이 반복이 돼요. 너무 일관성이 있다라는 얘기죠. 자, 여기서도 같이 교차점, 매도, 데드 크로스, 음봉 캔들. 자, 마지막에 여기서도 교차점 나오면서 MACD oscillator에서 교차점이 나오죠. 그죠? 그다음에 골든 크로스, 양봉, 골든 크로스. 자, 이게 불과 제가 5분봉으로 봤을 때 적게는 한두 시간, 많으면 두세 시간 안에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있잖아요. One shot one kill 전략으로 가져가시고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잦은 매매는 독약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강조드리고, 세부적인 기법은 댓글 아래 링크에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자세하게 또 알 수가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메인 지표만 저희 활용하시면 어때요? 여러분들이 기본기가 튼튼해지면서 어떻게 된다? 정석대로 매매하면서 파생은 마라톤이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여러분들이 롱런을 계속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 기본기도 없는 기법 공부하지 마시고요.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는 단타 매매에 적합하지 않다. 나쁘다는 건 아닌데 적합하지 않다는 것만 머릿속에 각인시켜주고 차트를 세팅하셔서 새로운 길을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여러분들 위해서 공부하도록 오늘 자료 만들어서 영상을 찍어봤고요. 다음에도 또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